여러분, 시어머니가 매달 500만 원씩 몰래 빼돌리고 있다는 걸 알게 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더 충격적인 건 그 돈이 제 남편 명의 통장에서 나가고 있다는 거였어요. 15년간 완벽한 며느리로 살아온 제가 우연히 발견한 이 비밀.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진실은 상상도 못할 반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2살 결혼 15년 차주부입니다. 남편과는 연애 3년 끝에 결혼했고 지금 고등학교 1학년인 아들과 중학교 2학년인 딸을 키우고 있어요. 겉으로 보기엔 평범하고 행복한 가정이죠. 적어도 3개월 전까지는 그랬습니다. 제 이야기를 하기 전에 먼저 우리 시어머니에 대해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요. 시어머니는 올해 68. 남편을 23에 낳으셨고 시아버지는 남편이 대학교 2학년 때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요. 그때부터 시어머니는 혼자 남편과 시동생을 키우셨죠. 작은 반찬 가게를 운영하시면서요. 저희가 결혼할 때 시어머니는 반찬 가게를 정리하시고 저희와 함께 살기 시작했어요. 남편이 외아들이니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죠. 처음엔 조금 불편했지만 시어머니는 정말 좋은 분이셨어요. 간섭도 안 하시고 손주들 봐주시면서 집안일도 도와주시고 주변 사람들이 부러워할 정도였어요. 시어머니랑 갈등 없다는 며느리가 요즘 어디 있냐고요. 저는 시어머니를 진심으로 모셨습니다. 매일 아침 커피 드리고 좋아하시는 반찬 해드리고 명절마다 친정보다 시댁을 먼저 챙기고 시어머니 생신이면 몇 달 전부터 준비했어요. 15년 동안 단 한 번도 불편한 내색 안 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3개월 전 모든 게 무너졌어요. 그날은 평범한 화요일 오후였어요. 아이들은 학교 갔고 남편은 회사, 시어머니는 경로당에 가셨죠. 저는 집에서 빨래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남편한테 전화가 왔어요. 여보, 미안한데 내 책상 서랍에 보험 서류 있잖아. 그거 좀 사진 찍어서 보내줄래? 별일 아닌 것 같았죠. 저는 남편 서재로 가서 서랍을 열었어요. 그런데 보험 서류를 찾다가 이상한 통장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남편 명의 통장이었는데 제가 본 적 없는 거였어요. 궁금해서 펼쳐봤죠. 통장 잔액은 거의 없었어요. 그런데 거래 내역이 이상했습니다. 매달 초 정확히 1일이나 2일에 500만 원이 입금되고 일주일 안에 전액 출금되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었어요.
그것도 3년 넘게요. 누가 왜 남편 통장에 매달 500만 원씩 넣었다가 빼가는 걸까요? 손이 떨렸어요. 남편이 도박이라도 하나? 빚이 있나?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죠. 저는 당장 남편한테 전화했습니다. 여보, 이게 뭐야? 이 통장. 남편 목소리가 굳었어요. 아, 그거 엄마 통장이야. 엄마 통장? 왜 당신 명의로 돼 있어? 엄마가 노후 자금 모으신다고 내 명의로 해달라고 하셔서 매달 500만 원씩? 그 돈 어디서 나는 건데? 남편이 한참을 망설이더니 말했어요. 아빠 사망보험금. 저는 그 순간 머리가 멍해졌어요. 시아버지 사망보험금은 당연히 진작 다 쓰셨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20년도 더 된 일인데 그게 아직도 남아있었어? 응. 엄마가 아껴 쓰셨나 봐. 근데 왜 갑자기? 저는 더 캐물을 수가 없었어요. 뭔가 잘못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시아버지 보험금이 2억 정도였다고 들었어요. 20년 동안 혼자 두 아들 키우시고 반찬 가게 운영하시고 그러면서도 돈을 아껴서 아직도 남아있다고? 그것도 매달 500만 원씩 빼서 쓸 정도로 뭔가 이상했어요. 그날 밤 저는 잠을 못 잤습니다. 옆에서 남편은 코 골며 자는데 저는 천장만 바라봤어요. 15년 동안 시어머니를 모시면서 그런 큰 돈이 있다는 걸 한 번도 모르고 살았다니. 아니, 알아야 할 필요가 있었나? 시어머니 돈인데? 그런데 자꾸만 찝찝했어요. 왜 하필 남편 명의일까? 왜 매달 정확히 500만 원씩일까? 그 돈으로 뭘 하시는 걸까? 다음 날부터 저는 시어머니를 유심히 관찰하기 시작했어요. 평소와 다른 게 있나 살펴봤죠. 근데 정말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었어요. 여전히 경로당 가시고 손주들 챙기시고 TV 보시고 명품 하나 사시는 것도 아니고 어디 여행 가시는 것도 아니고 매달 500만 원씩 쓰시는 분 같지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가 외출하시는 걸 봤어요. 평소와는 다른 옷차림이었죠. 좀 더 단정하게 입으시고 화장도 하시고 가방도 평소 안 드시던 걸 들고 계셨어요. 어머님, 어디 가세요? 응, 병원 좀. 어디 편찮으세요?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아니야, 괜찮아. 그냥 정기검진이야. 시어머니는 그렇게 나가셨어요.
근데 이상했어요. 정기 검진은 보통 제가 모시고 가거든요. 왜 오늘은 혼자 가신다고 하시는 걸까? 저는 그날 오후 내내 불안했습니다. 저녁 때까지 안 들어오시면 어쩌나 걱정했죠. 다행히 6시쯤 돌아오셨어요. 근데 표정이 뭔가 밝았어요. 평소보다 훨씬. 다녀오셨어요? 검진 결과 괜찮으셨어요? 응, 다 좋다네. 그리고는 방으로 들어가셨어요. 저는 점점 더 궁금해졌습니다. 매달 500만 원, 병원, 밝아진 표정, 이 조각들이 어떻게 맞춰지는 건지. 그리고 2주 후 저는 결정적인 장면을 목격했어요. 그날도 시어머니는 외출하셨어요. 저는 우연히 마트 갔다가 시어머니를 봤습니다. 근처 카페에 앉아 계셨는데 혼자가 아니었어요. 남자분이 같이 계셨어요. 저는 숨이 멎는 줄 알았어요. 나이는 시어머니랑 비슷해 보이는 70 전후의 남자분. 두 분이 마주 앉아서 이야기하고 계셨는데 시어머니 표정이 제가 15년간 한 번도 못 본 표정이었어요. 행복해 보이셨어요. 정말로. 저는 황급히 마트에서 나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머리가 복잡했죠. 설마 시어머니가 연애를 하시는 건가? 그 나이에? 아니, 그럴 수도 있죠. 충분히요. 근데 왜 말씀 안 하신 걸까? 그리고 매달 500만 원이 이 남자분한테 가는 건가? 그날 저녁 시어머니가 돌아오셨을 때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척했어요. 남편한테도 말 안 했죠. 확실하지도 않은데 괜히 오해만 생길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저는 알고 싶었어요. 진실을. 그래서 저는 시어머니를 미행했습니다. 네, 맞아요. 미행이요. 말도 안 되는 짓이라는 거 알아요. 근데 안 그러면 미칠 것 같았어요. 15년 동안 모신 시어머니가 도대체 뭘 하시는 건지, 그 큰 돈으로 뭘 하시는 건지 알고 싶었어요. 다음 주 수요일 시어머니가 또 외출하셨어요. 저는 조금 떨어져서 따라갔죠. 시어머니는 지하철을 타셨어요. 강남 쪽으로 가시더라고요. 그리고 어느 고급 레스토랑에 들어가셨어요. 그 남자분도 와 계셨죠. 저는 레스토랑 밖에서 1시간 넘게 기다렸어요. 나올 때 사진을 찍었습니다.
두 분이 함께 걸어가시는 모습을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어요. 시어머니와 그 남자분은 근처 백화점으로 들어가셨어요. 명품 매장에 가셨죠. 그리고 남자분 옷을 사드렸어요. 시어머니가요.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 온몸에 힘이 빠졌어요. 아, 이거구나. 매달 500만 원이 저기로 가는구나. 집에 돌아와서 저는 남편을 기다렸어요. 남편이 퇴근하자마자 사진을 보여줬죠. 이게 뭐야? 남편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엄마가 저러고 계신 거야? 응. 매달 500만 원이 저 남자한테 가는 것 같아. 남편은 주저앉았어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못하더니 갑자기 벌떡 일어났습니다. 엄마 방 가야겠어. 지금? 응. 지금 당장. 남편은 시어머니 방으로 갔어요. 저도 따라갔죠. 시어머니는 TV 보고 계셨어요. 엄마. 왜? 이게 뭐예요? 남편이 사진을 보여드렸어요. 시어머니 얼굴이 굳었습니다. 너희가 날 따라다닌 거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저 남자가 누구예요? 왜 엄마 돈을, 아빠 보험금을 저 남자한테 쓰시는 거예요? 시어머니는 한참을 침묵하시더니 천천히 입을 여셨어요. 내 아빠, 내 진짜 아빠가 아니야. 그 순간 시간이 멈췄어요. 뭐라고요? 저 사람이 내 친아버지야. 우리가 너 임신했을 때 헤어졌어. 그 사람 집에서 결혼 반대해서 나 혼자 널 낳고 그때 만난 사람이 내가 아빠라고 부르던 그 사람이야. 남편은 그 자리에 그대로 얼어붙었어요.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럼 왜 이제 와서? 3년 전에 그 사람이 날 찾아왔어. 와이프가 돌아가시고 혼자 사는데 너무 외롭다고, 미안하다고, 이제라도 속죄하고 싶다고. 시어머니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처음엔 만나지도 않았어. 근데 외로웠어. 나도 혼자 너희 키우고 반찬 가게 하고 그렇게 평생을 살았는데 한 번도 나를 위해 산 적이 없더라고. 그래서 아빠 보험금을 그 사람한테 쓰신 거예요? 아니야. 그 돈은 내 돈이야. 네. 난 그 사람한테 한 푼도 안 줬어. 그 사람이 오히려 나한테 용돈 주려고 해. 근데 난 받지 않았어. 대신 우리가 함께 있는 시간에 쓰는 거야. 식사하고 영화 보고 가끔 여행도 가고. 시어머니가 남편을 똑바로 보셨어요. 매달 500만 원은 너한테 주려고 모은 거야. 내가 죽으면 내가 받을 수 있게. 아빠 보험금 내가 받아야 하는 거니까. 남편이 울음을 터뜨렸어요. 45살 된 남자가 아이처럼 울었습니다. 저도 울었어요. 그날 밤 우리 셋은 밤새 이야기했어요. 시어머니의 지난 40년을 숨겨왔던 아픔을, 그리고 이제야 찾은 행복을. 미안해. 너희한테 말했어야 했는데. 아니에요, 어머니. 제가 미안해요. 의심했어요. 당연히 의심할 만했지. 며느리로서 당연한 거야. 그리고 시어머니가 제 손을 잡으셨어요. 고마워. 15년 동안 한 번도 힘든 내색 안 하고 날 모셔줘서. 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어요. 엉엉 울었습니다. 그 후로 우리 집은 많이 달라졌어요. 시어머니는 더 이상 숨기지 않으세요. 그분을 만나러 가실 때 당당하게 말씀하시죠. 남편도 저도 응원합니다. 아이들도 알게 됐어요. 처음엔 놀랐지만 이제는 할머니가 행복해 하시니까 좋다고 해요. 지난주에는 그분이 저희 집에 처음 오셨어요. 식사를 같이 했죠. 어색했지만 나쁘지 않았어요. 시어머니가 웃으시는 모습을 보니까요. 그분이 가시면서 남편한테 말씀하셨어요. 미안하다. 내가 태어났을 때 함께 있어주지 못해서. 남편이 대답했어요. 괜찮습니다. 이제라도 엄마 곁에 있어주세요. 저는 이 모든 일을 겪으면서 깨달았어요. 우리는 사람을 너무 쉽게 판단한다는 걸요. 겉으로 보이는 모습만으로. 시어머니가 그냥 착한 노인네일 거라고 손주나 보면서 여생을 보내실 거라고 생각했죠. 근데 시어머니도 한 명의 여자였어요. 사랑받고 싶고 행복하고 싶고 인생을 즐기고 싶은. 그리고 남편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아버지가 친아버지가 아니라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았지만 오히려 엄마를 더 이해하게 됐다고 해요. 엄마가 얼마나 힘드셨을까. 혼자서 다. 지금 시어머니는 일주일에 2번 정도 그분을 만나세요. 우리는 더 이상 물어보지 않아요. 다만 늦게 들어오시면 걱정되니까 연락만 달라고 했죠. 그리고 그 통장, 남편 명의 통장은 그대로 두기로 했어요. 시어머니 말씀대로 돌아가시면 남편이 받는 거라고. 하지만 남편이 말했어요. 그 돈은 엄마가 쓰셔야 돼요. 엄마 인생이잖아요.
시어머니가 고개를 저으셨죠. 아니야. 내 인생은 이미 충분해. 이제는 너희 차례야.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이제 알아요. 나이 든 부모님도 그들만의 삶이 있다는 걸요. 우리가 생각하는 효도가 전부가 아니라는 걸요. 때로는 그냥 그들이 행복할 수 있게 내버려 두는 것도 효도라는 걸요. 시어머니는 이제 69이에요. 70을 눈앞에 둔 나이죠. 그런데 요즘 너무 젊어 보이세요. 15년간 봐온 시어머니 중에 지금이 가장 아름다우세요. 사랑받는 사람은 빛이 나나 봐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듣고 싶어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부모님의 노후 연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신 분 계신가요? 그리고 이런 이야기들이 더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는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